머원이 가만히 있으세요. 머원이 그냥 화면 밖으로 나가세요. 네, 좋아요.
아이.
갈게요. 자, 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는 이래님이 설명해 주실 건데요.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아, 돈가방을 찾아랍니다. 와.
아,
와.
너무 너무 신난다.
룰 설명 부탁드립니다. 룰 설명.
아, 룰 설명 뭐 어떻게 제가 한번 일단 읽어볼게요.
안 신나 보여요.
아, 나는 오늘 술을 마셔서 아주 기분이 좋은 이랑.
너 술도 못 마시잖아.
나와 나와 나와.
어머 어머, 술을 드셨다니.
어딜 봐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뭐야?
뭐야? 뭐야? 어, 새롭다.
자, 오케이.
어, 나 저텐션 김예림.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안녕, 와타시 이율.
어, 진짜.
네, 다시 해주세요, 이루님.
왜요?
자, 한글만 한글 써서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이율입니다.
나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 조선님.
네, 고조선입니다.
아, <laughs> 저 안
갈게요.
네, 뽑으세요.
뽑았어요.
응, 내가 먼저.
다시 하세요.
안녕, 나 세상에서 제일 완벽한 모원.
네, 사운드 겹쳐서 다시. 다시 다시.
안녕, 나 세상에서 제일 완벽한 모원.
어, 머원아 잘 안 들렸어. 다시.
아, 진짜 개재미없다.
머원아 다시 안 들렸어. 다시.
아유, 뭐 이율이나 머원이나 독인 객이네요.
나오세요. 저 뽑을 거예요, 아저씨.
I'm, I'm perfect guy. Yeah.
누구님?
어, 한글이 아니라서 번역이 안 돼.
너무하시네.
오, 미친.
오, 귀신이다. 귀신이다.
꺼내면 되는 거야.
<laughs> 결국
반짝으로 들어갔네.
음.
이거 영정사진이야?
어, 반...
자, 이거 시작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래님?
아, 그냥 바로 나가시면 돼요.
오픈드 킬타임 빠빠.
네,
갑시다.
같은 거 없나요? 아,
못 올라가지, 못 올라가지, 전부 다 못 올라가지.
양심 있게 행동하자. 이게 뭐니?
다 죽일게 그냥.
아니, 시작부터 양심이 없어.
야, 니들 못 올라간다.
이게 뭐라고요?
못 올라온다.
절대 못 올라갑니다.
야, 저거 예림.
게임 모드.
아. 아!
모두 다 풀어주세요.
게임 하지 마.
올랐다. 어, 올라왔다.
앞조선님.
예예.
뭐 어떻게 파밍 잘하고 계세요?
아, 지금 다이아 갑옷을 얻었습니다.
올,
음, 메인 카메라인데 한번 주시죠, 오늘.
어, 뭐야 이거?
메인 카메라가 아니라 그건 양아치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네, 그거는.
죄송한데 저희 짱공님이 아, <clears throat> 여기까지.
짱공.
아유, 왜 여기 짱공 짱공님 통화방에 계시는지 궁금했거든요.
아, 오늘은 내가 메인 카메라.
아, 갑조선님.
예예.
치세요.
싫어요.
아,
오늘 이래형이 되게 되게 대충대충 숨겨놓은 것 같지 왜? 어, 방금 내 처참한 점프 실력을 봐버렸다 모두가.
에?
어떡해.
입장권이 뭐예요?
와, 이거 나왔다 이거.
근데 오늘 평화로움이라고 그러는데 피가 빨리 차네. 음.
뭐야? 어? 예, 이거 내 시점이 궁금한데? 이거 힌트 다 없애버려도 되나요?
아니요, 양심 있게 행동하세요.
네, 조선님.
네네.
뭔 소리예요, 그게?
그 힌트를 제가 세 개나 가지고 있는데 이거 혹시 불태워버려도 되나요?
아, 뭐 자신이 봤다면 안에 내용 봤거든. 불태워도는 별 신경 안 쓸게요. 어차피 힌트가 여러 개가 많이 숨겨져 있거든요.
어, 그 몇 개 정도 숨은, 숨겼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거는
뭐 알면 안 돼요?
알면 안 되죠.
네.
알면 안 돼?
알면 안 되죠.
야, 내가 요즘 알면 안 되냐? 네.
인성 봐라.
좋습니다.
와, 다이아몬드로 날 감싸줘.
아.
와.
아니, 야, 나 아무것도 파밍 못 했는데 저쪽이 저러면 나 그냥 막 개처먹고 다니는 거 아니야?
와, 누가
한마디
꼬링.
이거 전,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네, 네.
여러분 힌트는 얻으셨나 좀?
아, 얻었어.
힌트 벌써 찾았어요?
아, 힌트 얻었지.
아, 얻었죠. 에이, 설마 힌트 있어요?
근데 그거 아심? 아, 그 뭐지? 열 개 가방 중에 돈이 들어있대요. 이거 개, 엄청 중요한 힌트임.
열한 개 아니에요?
미친.
<laughs> 그게 지금 써져 있는 거 아니었나?
열한 개?
혹시 힌트는 어디 가면 찾을 수 있나요? 상자 있나요?
네, 힌트는 상자 안에 있고 제가 지금 다섯 개 발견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 찾아?
미친 인간이세요?
그리고 제가 그거 다 버렸어요.
예?
뭐야, 그 나루님 지금 당근님 추격 중인데? 한번 가볼까?
아니야.
아, 진짜 말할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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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지 마요, 진짜 죽이지 아, 나 죽이지.
뭐 하심? 나, 나, <laughs> 나, 나 직관했다 저거.
일로 와.
조선님.
네네.
어?
혹시 그 제가 유익할 만한 정보가 있을까요?
그 제가 지금 힌트 다섯 개를 찾고 다섯 개를 다 버렸어요.
아...
나는 난, 난 무슨 색깔인지 알고 있다.
헐.
다섯 개나 찾아서.
어?
아, 민군, 아, 마- 민구님이 아니라 다멀님이 메, 메인 카메라였지, 참.
아하.
아, 지금 서러워. 저 뭐지? 다른 선방 갔는데 모르고 그냥 나가라 하더라고.
어? 네. 와.
아, 참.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 <clears throat> 저한테 이제 그거를 이제 좀 힌트를 좀 알려주면.
음. 아, 메인 카메라라서 일단은 힌트 일. 무지개 색깔 중에서 하나 있습니다.
힌트 이랑 삼은 모르세요 혹시?
알죠? 내가 내가 다 알고 다 버렸는데.
아, 이까지만 알려주자.
이까지만 어. 어, 그러면은 따뜻한 색깔이다.
따뜻한 색깔이다?
어.
<clears throat> 따뜻한 색깔?
그냥 공개해버릴까 힌트 이. 아.
아닌데 삼도 공개하죠 그냥 이렇게 된 김에. 음, 초록색이구나.
맞아서 놀랐죠 지금?
아니요, 그냥 말 안 하는 건데요.
음, 딱 봐도 맞아서 놀랐는데.
음, 뭐 생각하기 나름이죠.
아, 조선님.
네네.
혹시 조선님이 힌트 보유자이신가요?
네, 힌트를 다 가지고 제가 다 버렸습니다.
아, 조선님, 저도 힌트가 있거든요.
음.
힌트 어떤 힌트죠?
아, 저는 이제 네 번째 건데,
사 번이요?
네.
어, 저는 일, 이, 삼 번까지밖에 못 봐가지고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유, 그쵸. 혹시 저희 어떻게 둘이 좀 나눌,
이 번 힌트를 알려드릴까요, 그러면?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조선님. 힌트는 내가 팔고 다니면 대가로 아이템 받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갑박 없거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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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이, 둘이 뭐 거래한 거임?
힌트 일, 이, 삼 갑니다.
조선님, 뭐, 뭐 때문에 넘긴 거예요? 힌트?
가보색
조,
저요?
팔아요.
다머령,
나는 뭘 하나를 알려줬어 이미.
어, 그 이율님 그 같이 한번 통화하실래요, 저랑?
다머령, 그지? 아니. 아유, 좋죠.
다멀 통화방으로.
음,
네.
음.
아, 그냥 힌, 힌트 일, 이, 삼을 알려드릴게요.
잠깐만.
그러, 대신 그 이율님의 그 돈가방 색깔을 알려주세요.
제가 노란색이거든요?
어, 노랑색.
근데 원래 제가 초록색이었어요.
그, 어, 그 노란색 계속 유지하세요.
아, 진짜요?
네네. 그 노란색 아니면 주황 색깔이 그거예요.
그러면 다머령은 왜 절 죽였어요?
그 노, 노란색인 줄 몰랐으니까요. 그때는. 이제 알게 된 거죠. 돈, 돈가방 색깔을.
그럼 전 다머령을 피해야 돼요?
네, 그러겠죠. 그 아직, 아직 노란색이라고는 눈치 못 챘어.
잠깐만, 지금 제가 가지고 힌트가, 다 가지고 있는 힌트가 그러면 다른 동가방 색, 색이잖아요.
음, 음? 그 힌트 사가 뭐, 뭔데요, 그게?
조선님, 그러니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음,
저도 말씀해 드릴게요.
음.
여기 통화방에 없죠? 조선님 밖에.
네, 없죠.
공장.
공장?
네, 빨간색.
음? 공장? 빨간색이야? 따뜻한 색깔, 삼원색.
근데 제 사문색에
아, 삼원색, 삼원색이니까, 음, 힌트 사, 사, 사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있으면은 들킬 텐데, 이율님만 가지고 있다고 치면은 빨간색이라는 건 우리만 알 수 있겠죠.
그거 저희만 알고 있죠? <laughs> 절대 팔지 말죠?
음, 음, 절대 팔지 말고, 아, 근데, 아, 사- 그, 노란색, 빨간색 아니냐고 하면은 그, 그거는 뜨거운 색깔 아니냐고 해서 어그로 끌죠. 오케이?
아, 근데 지금 힌트 산 사람 없잖아요.
네, 힌트 산 사람이 없죠?
음, 그러면은 일단 벌써부터 빨간색이라는 게 밝혀졌군요.
음, 음, 음. 지금
어떻게 조선님 힌트를 다 드셨네요?
힌트? 저 다 먹, 다 본 다음에 버렸다니깐요.
어디에 버렸어요?
저 바다에.
그 바다에 버리면 어떡해? 누가 먹으면 어떡하려고.
그 아무도 없을 때 버렸으니까 아무도 모르겠죠.
그 바,